끝. 여기 서류.
진짜 감성. <laughs> 진짜 이거 생존이다 이 느낌. <laughs> 아, 재밌던데. 마흔 마흔 뭐 다섯 살 뭐 독거 독거 뭐 혼자 사는 사람 브이로그 쭉 옆에 옆에 팽창되게 옆에가 팽창돼야 돼요. 자, 다시 숨 한번 내뱉고, 자, 코에 숨 쭉 들이켜 그죠.
But time will be frozen for us. Time will be frozen for us. Time will be frozen for window. And come on.
아, 이렇게 제가 처음에 진행을 엠씨로서 하다가 순서가 오면 인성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인성님 쪽으로 어, 추천을 넣어 드릴 거예요.
네.
그리고 이 화면은 꺼질 거예요. 그럼 인성님이 직접 준비한 파일을 가지고 띄우서, 띄우셔서 프리젠테이션 방식으로 그냥 띄우시던가 아니면은 어, 화면 공유가 사실 어렵진 않거든요.
아.
네, 그렇게 해서 리허설 진행해 보는 걸로 하고요. 구독자 그래도 이만 명을 바라보고 계시네요. 네. 삼 기와 사 기로 활동하셨던 인성님이십니다. 네, 인성님 지금 혹시 준비가 되셨을까요? 네.
네.
선물이 화끈하다고 <laughs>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저는 이만 좀 잠깐 빠져 있도록 하겠습니다. 인성님께서 천천히 조근조근 어, 강의를 진행해 주시고요. 아, 잘생겼다, 뭐 여러 가지 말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그런 격려 말씀 감사합니다. 근데 전문 강연자가 또 아니시다 보니까 조금 인성님이 부담을 가지실 수 있어요. 네, 인성님 어, 강의에 집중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저의 앞으로의 성장 목표는 저는 이번 연도 안에 일단 실버 버튼을 받는 것이 저의 목표입니다. 그리고 만능 엔터테이너가 되는 게 사실 꿈이에요. 그래서 예능도 하고 연기도 하고 노래도 부르는 사람이 되고 싶고요. 그래서 제 목표는 텔레비전에 제가 나오는 거이고요. 그래서 지금 현재 많은 이제 방송사들이랑 프로그램이랑 많이 미팅을 하고 이제 카메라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저의 강연 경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마지막으로 한마디 드리면 봄이 왔어요. 여러분들 음원 사이트에 제 이름을 검색하시면 노래가 있으니까 한 번씩 들어봐 주시고 구독을 안 하신 분들은 구독 하나, 구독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질문이 있으신 분들은 채팅을 통해서 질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짜잔. 치킨이요? 어차피 아는 맛이잖아요. 그 아는 맛이 제일 무서운 거예요. 뭐야, 치킨을 열었는데 이거밖에 없어? 아, 약간 아쉬운데 비비큐.
뜨거. 여러분, 저는 지금 스케줄을 가고 있습니다. 네, 스케줄을 가고 있어요. 스케줄. 새벽 지금 여섯 시 반이에요. 그 차를 타고 갑니다. 역시 어차피 가서 메이크업이랑 다 할 거니까 오늘은 트레이닝으로 이렇게 갈 때는 편하게 갑니다.